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고 또 연말이 다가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회를 하잖아요.
어이해는 미인이다.
뭐?
미인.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자꾸만 보고 싶네.
이
짱짜장짱 짜자자짱
<laughs>
사람이 보니까 유행가를 많이 알아.
짜자장 짱짱
그러네요.
그 옛날 노래 아니야?
짱짱.
이 제목이 미인이에요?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는 자꾸만 보고 싶은 어이해 여러분 곁에 찾아왔습니다. 예,
와.
이야, 감사합니다.
어이해 미인, 예, 미남, 예, 이렇게 모시고
<laughs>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laughs> 네.
웃을 일이 아니에요.
왜요?
이제 연말이에요. 한 해가 갔단 말이에요. 나이를 한 살 더 먹었단 말이죠.
그렇지.
예.
맞아요.
근데 이때쯤 되면 좀 반성을 많이 하거든요. 후회가 많이 돼요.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고 또 연말이 다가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회를 하잖아요. 어때요?
아니, 저희 어머니가 늘 그 얘기를 하세요. 지금 내가 시간이 많은 것도 같고 시간이 없는 것도 같아서 항상 마음속에 그런 두 가지 마음이 있다 얘기하시거든요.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이 명예를 지켜가면서 살아야겠구나 해년마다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 되게
철이 깊어.
<laughs>
깊은 생각을 하네요. 저는 그래도 저도 솔직히 나이에 대한 인식이 없이 살다가 요즘 딱 이제 조금 오는 것 같긴 해요.
병임 씨는.
아, 이제 나이를 먹는구나.
이제 앞자리 또 바뀔 때가 아직 아니에요.
안 바뀌어요. 저는 아직 안 바뀌어요. 예, 멀었습니다. 예. 절대 안 바뀌어요. 안 바뀔 거예요.
<laughs> 알았어요.
예.
그 아시는 목사님이 그때 내가 젊을 때인데 50이 딱 넘어갈 때 그냥 우리 농담처럼 아 이제 쉰내 나서 못 살겠네, 뭐 같이 못 놀겠네.
아. <laughs> 아.
그렇게 상처를 받았대요.
아.
저는 또 이때쯤 되면 제가 새해 때 난 신앙적으로 이렇게 살아야지 이런 다짐을 했었는데 그걸 뒤돌아보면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러워서
아, 다짐했던 거.
맞아요.
그래도 저는 올해는 제가 새벽 기도를 드리자 이런 마음을 품었었는데 제가 매일은 못 갑니다. 주 3회 예, 새벽 기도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 지난번 방송 때 죽을 것 같다고 새벽 예배 갔다 와서.
그냥 가만히 있어 보자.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laughs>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너무 힘든데 이걸 꼭 해야 되냐. 어쩔 때는 기도하다 보면은 그렇게
어. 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요. 막 꿈을 꾸듯이 기도하고서 내가 이게 의미가 있나. 이거 한번.
특별히 잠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런 분들이 새벽 예배를 하고 나서 하루를 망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죠.
너무, 맞아요, 목사님.
이제 그런 분들은 굳이 그 시간을 맞춰서 할 이유는 없다고 저는 봐요. 내가 새벽 예배를 갔다 와서 하루의 삶이 망가진다. 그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죠.
그치.
네, 그러니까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를 와서 한다든가 아니면 저녁 기도 시간을 정한다든가 해서 자기 생체 리듬하고 도저히 안 맞는 사람은 그렇게 하는 것도 내가 볼때 나쁘지 않다.
우리 목사님이 없이 열려있어. 난 목사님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이럴 줄 알고 그래서 안 물어봤거든요.
아니, 그래도 죽으면 어떡해. <laughs> 새벽 예배 하다가
<laughs> 아우 진짜.
한 해를 마감하는 요 시점, 요 시점에서는 제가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무화과 나무 비유.
아.
포도나무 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고 주인이 꽤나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열매를 구하는데 열매가 없어.
없어, 근데.
당연히 열매를 내야 할 시점이 됐는데 없을 때 찍어버리자.
네.
열매를 못 내면 자리만 차지하고 의미가 없지 않겠느냐. 그때 그 과원지기의 얘기가 참 멋있어요. 더 기름을 줘보겠다. 더 노력을 해보겠다. 그러니 한 해만 더 기회를 달라. 한 해만 더 기회를 달라는 게 뭐냐면 충분히 기다릴 만큼 기다렸는데 마지막까지 기다려주신다는 거죠.
끝까지.
끝까지 기다려주시는데 그 기다림의 의미는 뭐냐? 열매예요. 뭔가 결과물이 아름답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 매년 연말이 되면 후회하고 또 새해 되면 다짐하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서운하지 않을까.
맞아요.
아이들에게 부모가 뭔 얘기를 할 때 알았어 알았어 할게 할게 그래놓고 나서 안 하는 걸 매번 반복한다면 어느
똑같네.
<laughs>
순간에 그 부모 입장에서는 안 믿겠지.
네네.
그쵸.
그래서 올해 이제 마무리되기 전에 아직 한 달 남아있잖아요.
음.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게 뭔지 한번 다 체크리스트를 한번 썼으면 좋겠다.
그거 괜찮은 방법이네요.
네? 써서 다른 걸 내년에 하지 말자. 요거 다시 해서
똑같은 거.
아.
점수 올리자.
네.
아.
항상 우리는 지우고 새로 하고 지우고
맞아요,
새로운 거,
새로
맞아요.
새로운 거. 아, 이거 이제 안 맞나 보다, 새로운 거.
무슨 뭐
<laughs>
에이, 됐어. 점수 안 나왔어. 버려.
버려.
다시 또 하고 하니까 항상 그 점수인 거야. 오.
이제 좀 점진적으로 성장이 일어나는 그런 노력을 이제 우리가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동기부여가 확실히 될 것 같아요. 이걸 100점 맞자가 아니라 10점만 올려보자. 그러면 내년을 또 의미 있게 살 수 있고.
올려보자.
이게 제 딸한테 제가 교육하는 방법입니다.
<laughs> 보통 연말이 되면 뭐 송년 파티다 이런
<laughs>
맞아요.
데만 다니느라고
예.
네.
자기를 돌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먹고 마시고 특별히 술 좋아하는 사람들 신났지요 뭐. 그래서 올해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지 후회할 일은 없는지 이런 거 한번 다시 점검해 보는 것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소중한 지혜가 되지 않을까. 요즘에 제가 자주 그런 얘기를 해요. 나이가 먹어서 어른이 아니라 철이 들어야 어른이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직 어린애입니다.
<laughs>
그래서 나이 먹은 애기가 있고 어린 어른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이 어이해를 함께 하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어이해 찍을 때마다 긴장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과정에서 점점 점점 우리도 성숙돼 가는 거죠. 네.
좀 이 시점이 되게 중요한 시점 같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딱 주제를 다루니까 요거 시청하시는 분들도 오늘 많은 힌트를 좀 얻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제가 멋진 사람이 어떤 사람? 답게 사는 사람.
크리스찬답게.
답게.
목사는 목사답게, 현지 씨는 현지 씨답게, 병엽 씨 병엽 씨.
아.
나답게.
<laughs>
나다운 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